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기사단을 데리고요, 이쪽 안쪽으로 오겠습니다. 기사단 한 기도 안 죽었죠? 창병의 희생으로 기사단은 아직 하나도 죽지 않았습니다. full up 패러딘이에요. 자, 이 안쪽으로 오게 되면 여기 마을회관이 있고 이쪽에 불가사의가 있습니다.
좋소, 바바로사. 당신의 뜻대로 하겠소.
불가사의까지 오게 되면 여기
약탈을 일삼는 당신의 십자군을 데리고 이곳을 떠난다면 내 해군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겠소.
자, 이렇게 해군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제가 상대의 그 병력을 많이 없앴기 때문에 상대가 저한테 많이 오질 않아요. 그쵸? 자, 상대의 병력이 오지 않은 게 아니라 아예 안 오네요. 그쵸? 자, 됐습니다. 자, 정찰을 하면서 좀 밝혀주죠. 그럼 나머지는. 자, 시작되면 바로 여기에 그 수송선이 있어요. 수송선. 자, 수송선과 자, 여기 병력들이 있는데, 자, 상대 병력들이 다 어디 갔나요? 제가 아까 다 죽여버렸나요? 자, 여기서 해야 될 게, 얘네들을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창병하고 3번, 4번, 5번. 자, 이렇게 다 이쪽으로 와가지고 수송선에 다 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 있는 수송선을 가지고 여기 있는 애들 다 태우겠습니다. 이게 AI가 썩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일이 좀 신경 써가지고 태워줘야 돼요. 자, 적들의 배가 어디서 또 출몰할지 모르기 때문에 대충 여기저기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못 내린 애들을 추가적으로 내려! 자, 다 내렸죠, 그쵸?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도 다 태워가지고 자, 이쪽으로 내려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요. 자, 이 정도 되면은 굉장히 강력한 병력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게 제가 막 여기서 이렇게 배 유인해가지고 이 trebuchet으로 막 적의 배를 침몰시킨 게 어쩔 수가 없어요. 안 그러면 거기에 있는 모든 배가 다 이쪽으로 와가지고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버그예요, 버그. 버그예요. 저는 강력하게 버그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예전에 그것 때문에 막 한 15번 해봤는데 도저히 그게 상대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뭐죠, 이거? 자, 오고 있나요? 빨리 와. 다 기다리고 있단다. 자, trebuchet도 꽤 많아졌죠, 그쵸? 4개나 되고, 병력이 65에요, 65. 대단합니다, 아주. 자, 됐네요. 자, 3번에다가 도끼 병력들 같이 놔주고요. 5번에다가 추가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새로운 반쪽짜리 대륙을 또 탐험할 때가 왔죠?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도록 하죠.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별로 저는 그쪽으로 가고 싶지 않아요. 그쪽으로 굳이 안 가도 됩니다. 거기 가면은 뭐 아너드 투석기 이런 거 얻을 수 있는데, 제가 알기로 기억하기로 그런데 전혀 쓸모가 없어요. 아너드 투석기 뭐 이런 거 있어봐야 뭐 무슨 소용이 있나요? trebuchet만 있으면 되겠죠? 자, 정찰을 좀씩 해주면서요. 아유, 껴가지고 이게 애들이 잘 가지를 못하고 있죠? 자, 성이 있네요. 오, 엄청나게 많이 몰려옵니다. 자, 오! 자, 이거, 얘들아. 얘들아. 적당히 해야지 이쁘지. 적당히 해야지 이쁘지. 엄청나게 저게 공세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우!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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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모아, 모아.
어우, 씨. 깜짝 놀랐어요. 저게 공세가 만만치가 않네요. 그쵸? 아, 뭐가 자꾸 오는 거야, 저기서. 이 포 조심해야 돼, 포. 포가 이게 데미지가 엄청나더라고요. 자, 이게 하나씩 끊어 잡아 주겠습니다. 아우, 씨. 자, 이 기마궁수들은 기마병으로 1대1로 하나씩 찍어가지고 쏟도록 할게요. 이게 얘네들 백 샷을 하기 때문에 또 백 샷 하면서 이제 그 성이 있는 쪽으로 자꾸 다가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쳐 맞으면서, 아, 얘네 뭐야? 얘네 안 왔어? 자, 이렇게. 어쩐지 에너지가 안 차더라. 자, 뿌겠으니까 이제 그냥 놔두면 될 것 같고, 얘네 안 왔었어요. 아, 황당하네. 다 탔는 줄 알았는데 왜 여기 있나 했어요. 자, 치료해야 되는데 빨리. 야, 이거 뭐 적당히 해야지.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귀찮죠? 자, 이렇게 여기 방어타가 있는 곳으로 자꾸 후퇴를 해요, 얘네들이. 정말 짜증납니다. 자, 얘네가 꼭 있어야겠죠? 힐 해주는 애들이 없으면 큰일 나는데. 근데 만약에 걔네들이 여기에 같이 있었다면 먼저 척살 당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차라리 안 데려온 상태가 더 낫을 뻔했어요. 더 옳은 결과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저장을 해서 8번. 자, 이번 판 쉽지 않습니다. 절대. 자, 쉽지 않은 판이에요. 자, 많이 다치긴 했지만 한 개도 안 죽었나요? 설마? 나이스. 자, 이쪽으로 데려와서 에너지 치료하고 앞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죠. 자, 앞에 또 뭐가 있나? 이걸로 하나로 진출해 보겠습니다.
자, 팔라딘 에너지 좀 많은 팔라딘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앞에 또 뭐가 있나 좀 보도록 하죠. 앞에 그 병력들이 앞으로도 꽤 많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조심조심 나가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되게 병력 운영 잘못하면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게임 다시 해야 돼요. 자, 여기에는 귀여운 것들이 많이 있죠, 그쵸? 근데 꼭 밑으로 저쪽으로 갈 필요는 없고 위쪽을 통해서 이쪽으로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위쪽을 통해서 간다면, 자, 이쪽으로 길이 있네요. 자, 그 사이 에너지 채우라고 하고요. 자, 위로 이쪽으로는 길이 없고요. 그 귀여운 늑대가 제가 좋다고 막 쫓아오고 있죠. 자, 이 위쪽으로 뭐가 있나요? 길이 있긴 한데 이쪽으로 가는 길에 뭐가 있나요? 자, 딱히, 오! 아너드 투석기랑, 오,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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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중력낙타 엄청 강하네요. 아, 죽었네요. 아, 여기 병력들이 엄청 많죠, 그쵸? 여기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도 다 못 채웠죠? 다 에너지 채워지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병력 있겠죠, 그쵸? 일 것 같습니다. 자, 에너지를 다 채웠으니까 앞으로 나가도록 하죠. 이쪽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바로 이쯤에서 대기 타는 게 좋겠네요. 이쯤에서 가자, 얘들아. 자, 이제 막 여기 이런데 여기도 뭐 있고요. 뭐 더 갈 수 있는데 가봤자 더 추가로 얻을 수 있는 건 솔직히 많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현재 있는 병력으로 쇼부를 봐도 될 정도라고 개인적으로 느낍니다. 왜냐면 여기 정예 추천족 기사가 많기 때문에 얘네들도 충분히 방금 병력 정도는 해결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이후에 또 병력이 더 몰려온다면 조금 더 어렵겠죠. 오, 조심 조심 조심조심, 죽지마. 자, 괜히 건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나기 때문에 말이죠. 자, 이쪽에 짱 박아 놓고요. 여기서 이제 병력들을 좀 기다리죠.
자, 일단 병력들을 이쪽에서 좀 치료를 하고요. 필요 없는 애들을 위쪽으로 올려 보내겠습니다. 괜히 또 때리면은 아까우니까. 자, 이 상태에서 자, 튜턴족 기사들을 조금 이렇게 퍼뜨려 놓죠. 자, 이렇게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네를 유인하도록 하죠. 얘네는 안 싸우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저장 한번 하고요. 전투를 벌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제 동료의 시체가 있네요. 자, 이렇게 오고 있죠? 얘네들만 일부 병력만 따로따로 해서 자, 조심조심. 자, 좋아요. 자, 적들이 많이 몰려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는 얘네만 필요합니다. 얘네만. 자, 일일이 하나씩 찍어 잡아주죠. 자, 이 투석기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얘네들만, 지금 도망가고 있는 애들만 일일이 하나씩 지정해주면 될 것 같아요. 하나씩 지정해 주겠습니다. 오! 자, 왜 추가적으로 이렇게 많았어요? 뭐가 이렇게. 자, 절대 병력끼리 뭉치지 않도록 해주겠습니다. 뭉치면 죽는 거예요. 자, 하나씩 눌러주겠습니다. 자, 피하면서. 자, 됐죠? 자, 이렇게 팔라딘으로도 여기는 이렇게 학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튜턴족 기사들 다 살아남았고요. 자, 됐죠? 자, 이 정도면 상당한 승리가 아니겠습니까? 상성을 잘 맞춰가지고 싸우면 되겠어요. 자, 대승을 했으니까 저장을 또 한번 해주고요. 자, 또 에너지 채우고 나서 또 앞으로 나가보도록 하죠.
자, 6기 남았네요. 6기. 그래도 팔라딘 3기랑 여기 있는 모든 병력과 맞바꿨죠. 그러니까 뭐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괜찮은 전투 결과였어요. 자, 여기 추가적으로 또 귀찮은 중요한 기마군사들이 있는데, 자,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없네요. 자, 여기 길이 없나요, 아예? 자, 길이 있죠? 올라가는 길이 있죠? 자, 정찰하면서 나머지 에너지 채우면서.